동치미에서 강제 퇴출된 박수홍 최은경 충격 근황. 무려 십삼 년간 진행해온 엠비엔 동치미에서 돌연 강제 퇴출된 박수홍과 최은경은 일거리가 확연히 줄어들어 심적 고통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수홍은 동치미에서 백억 뒤통수 심경을 밝혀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고, 최은경도 개국 공신이었지만 일방적인 하차 통보로 인해 끝인사도 미처 전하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박수홍 최은경의 최근 근황은 어떠한가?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박수홍과 최은경은 무려 십삼 년간 함께 진행을 하며 동치미를 장수 토크쇼로 이끌었지만, 동치미 제작진은 프로그램 개편을 이유로 개국 공신이었던 박수홍과 최은경에게 일방적으로 돌연 하차를 통보하는 바람에 끝 인사도 미처 전하지 못하고 강제 하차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최은경이 서운한 마음을 표하자 장영란은 너무 멋진 나의 워너비 은경 언니, 정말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언니의 오십 대 육십 대 인생은 누구보다 더 찬란하실 거예요 라고 응원했고, 김경화는 선배님 진짜 한 획을 그으셨어요. 이젠 좀 쉬며 놀며 화이팅이에요 라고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최은경도 사람인지라 엠비엔 제작진에게 서운한 마음이 생기는 것은 당연지사. 박수홍에게도 동치미는 더욱 특별한 프로그램인데요. 과거 친형에게 백억 원가량의 뒤통수를 맞았던 당시 동치미를 통해 요즘 가장 어려운 나날을 겪고 있다며 이러다 사람이 죽는 거구나 라고 느낄 만큼 힘들었다고 눈물의 심경을 토로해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아내 김다혜를 공개하면서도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선을 넘으면 괴로움 없이 그 자리에서 벗어나기 위해 죽음까지도 생각한다. 나도 그걸 생각했고 이런 기가 막힌 과정과 누명 속에서도 아내는 나를 웃음 짓게 만든다. 이제는 눈물이 나지 않는다. 최선을 다해서 정말 잘 살 것이라고 다짐해 동치미 시청자들의 응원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박수홍에게 있어 동치미는 평생 잊을 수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최은경과 박수홍이 친정 같은 동치미에서 막상 강제 하차하자 어디서 따뜻하게 불러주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박수홍은 지난 사월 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딸 제이를 등에 업고 불쌍한 표정을 짓고 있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는 연두색 조끼를 입고 있고 딸은 핑크색 모자에 화려한 패턴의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딸은 박수홍과 꼭 닮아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는 얼마 전 종영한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를 패러디한 모습으로 자신을 문소리 역의 박애순이라고 적었고 딸을 아이유 역의 박금명이라 적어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집에서 자기 의자에 앉아있는 딸을 공개했습니다. 또렷한 이목구비에 똘망똘망한 눈으로 어딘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또 입을 벌리고 환하게 웃고 있어 팬들의 마음을 사르르 녹였습니다. 박수홍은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세 연하의 김다혜와 혼인신고 후 이듬해 결혼식을 올렸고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임신에 성공했고 지난해 딸을 품에 안았습니다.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나중에 아이유만큼 커라. 사랑스럽다. 박수홍 딸 바보가 다 됐네. 너무 화려한 금명이 아닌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박수홍은 동치미에서 하차하고 새 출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주방기기 사업에 뛰어들었고 자신이 직접 홈쇼핑 무대에 등판하고 주방기기를 소개했습니다. 최근 자신의 이름을 내건 하이쿠진 냄비팬 사 종 세트를 출시한 박수홍은 사월 육일 오전 여섯 시 공영 홈쇼핑에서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태어난 딸의 육아에 적극 참여하고 이유식을 직접 만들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에서 양질의 주방기기의 필요성을 느껴 이를 직접 론칭하게 됐다는 박수홍은 이날 주방기기를 활용해 다양한 요리 실력을 뽐냈습니다. 박수홍과 하이쿠진 사업을 공동 진행하는 형성 에프앤비 측은 주말 아침은 홈쇼핑의 메인 시간대다. 주방기기의 주요 소비층 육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를 겨냥해 이 시간대를 공략하게 됐다면서 아침을 깨우는 박수홍의 활기찬 진행과 주말에 도전해봄직한 맛깔스러운 요리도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박수홍은 단순한 모델 계약을 넘어 이번 주방기기 사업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존 구매 고객의 불편사항을 직접 취합해 보완하는 등 사후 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시청자들은 동치미에서 강제 퇴출돼 심적 충격이 클 텐데 주방기기 사업이라도 잘 되면 좋겠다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박수홍은 젊은 시절 모았던 백억 상당의 재산을 사실상 친형 부부에게 대부분 빼앗겼고 부모와도 의절한 상태이며 최근에서야 김다혜와 결혼하여 딸 박재희를 얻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런 박수홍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자리를 잃어 마음이 허해진 최은경은 해병대 복무 중인 아들을 만나 위로하는 것으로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지난 이일 최은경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고 며칠이라고 집이 마구 어질러지고 꽉 찬 것 같더니 횡 처주가 짧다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빨간색 해병대 티셔츠를 입고 있는 최은경 아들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그는 뒷모습만으로도 늠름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최은경은 신나게 밥하고 아낌없이 이뻐해주고 셋이 꼭 붙어 있다가 들여보냈다. 다시 울 집은 정리정돈 상태 유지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최은경은 천구백구십팔 년 비연예인 남성과 결혼해 이천사 년 아들을 얻었습니다. 또한 최은경은 허해진 마음을 달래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운동 삼매경에 빠졌고 지난달 삼십 일에는 자신의 계정에 여러 장의 사진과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매일 사이클을 타며 운동하는 최은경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브라 톱을 입고 땀을 뻘뻘 흘린 채 유산소 운동에 집중하는 최은경은 눈에 띄게 선명한 복근을 뽐내 눈길을 모읍니다. 오십 대 나이가 믿기지 않는 최은경의 탄탄한 몸매에서 철저한 자기 관리가 엿보입니다. 최은경은 천구백구십사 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공채에선 서류 전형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이화여대 영어교육학과를 졸업할 정도로 쭉 모범생으로서 성공 가도만 달리던 최은경으로선 평생 잊지 못할 자극이 되었고 오히려 오기가 생겨 더욱 진지하게 아나운서 시험에 임해 결국 천구백구십오 년 이십일 기 아나운서에 합격했습니다. 입사 초기부터 튀는 아나운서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최은경 이전에 튀는 아나운서로 유명했던 이수경이 방송국과 트러블이 생겨 천구백구십육 년에 에프엠 대행진을 그만두게 되자 급하게 후임으로 들어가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진행했습니다. 입사 이 년 차에 불과했던 신인이었고 당시에 디제이 교육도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애초에 라디오 방송에 관심이 없었던 최은경은 처음엔 무덤덤하게 발탁 소식을 받아들였지만 얼마 안 되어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중책을 맡았는지 절감하게 되어 엄청난 압박감을 안고 라디오 일에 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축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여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 관련 프로그램에서 맹활약했습니다. 당시 여자 김병찬으로 불리며 신세대 아나운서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천이 년에 케이비에스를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전향했습니다. 이후 엠비엔 동치미에서 비로소 고정 엠씨로 자리를 잡고 십삼 년간 진행해왔는데 그 자리에서 하차하게 됐습니다. 개성 넘치는 진행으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고 본인도 동치미를 통하여 많이 성장했다고 스스로 밝힐 만큼 애정 가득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최은경은 동치미를 떠난 후 아직까지 마음을 잡지 못하고 어떤 일에 확실하게 안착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박수홍과 최은경은 능력이 출중한 방송인이니만큼 속히 안정된 프로그램을 메인 엠씨로 맡아 진행하기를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